안녕하세요. 그냥 퇴사한 사람입니다. 퇴근길이 아니라 출근길이에요. 너무 힘드네요. 저는 퇴사할 겁니다. 뭐 오늘 하겠다는 건 아니고 그냥 요새 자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솔직히 돈도 괜찮게 받는데 제가 제 회사를 차려서 직접 하는 게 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서 20대 때 그래서 1억만 모으면. 안녕하세요. 사장님 죄송한데 2월 말일 가능할까요? 아, 네.
네네네네. 가능하죠.
네.
잠시만요.
안녕하세요, 사장님. 그 부탁드려도 될까요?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사장님 혹시 하려고 하는데 저번 달에
여기다 하셨어요? 키오스크에다.
여기서.
아, 그거는 제가 할 수가 없어요. 할 줄 몰라요. 사장이 와야 되는데
네, 사장님 혹시 언제 계시죠?
내일.
내일엔 나오시는 건가요?
내일 나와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내일은 종일 있으니까 아무튼.
아, 예, 알겠습니다. 퇴근. 퇴근 너무 좋고.
알았어, 알았어.
돌아선 너를 보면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어. 저렇게 아픈 마음이 남지 않도록 한번 멀어지는 나의 하루야. 참아왔던 말 이제서야 보낼게. 이 모든 게 힘들었다고 네 품에 안기던 그날 밤에도 나에게 부담이 돼.
하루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저는 집에 가서 메이플을 할 거거든요. 야미. 메이플 너무 재밌어. 에윙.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자야 됩니다. 내일 또 출근이라서 에휴, 인생 살기 힘듭니다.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봐요. 안녕. 안녕. 진짜 얼른 자야겠다. 아, 에휴, 뿅.